네, 일단 첫 질문. 질문도 있나?
아, 떨려.
질문지.
네.
면접 보던 날 기억나세요? 원무과 예쁜 쌤들이 앉아 있었습니다.
애기 키우다 좀 쉬다가 이렇게 이제 면접을 보게 돼서 좀 긴장을 했었는데 큰 병원 이제 가면은 옷을 또 좀 갖춰 입고 가야 되는데 옷이 없어가지고. <laughs>
부산에 눈이 안 오는데 눈이 엄청 살짝 살짝 안개꽃처럼 이렇게 내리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되게 기분이 좋으면서 아, 이 병원인갑다. <laughs>
지과장님이 그때 계셔가지고 예전에 제가 침례병원에서 봤던 기억이 나가지고 되게 반가웠고 뭔가 인연이 이어질 것 같은 그런 기분에 아, 세바른 병원이라면 좀 더 내가 즐겁게 근무할 수 있겠다.
병원에 딱 첫 발을 들였을 때 너무 깔끔하다는 느낌을 너무 많이 받아서 이런 병원도 괜찮겠다.
저의 모든 장점을 어필하면서 <laughs> 면접을 봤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. 옷도 가능한 젊게 입고 오려고 했던 것 같고,
솔직히 힘들어서 그만두려고 했던 직종이었는데 다시 시작한다는 계기가 된 걸 수도 있고 저한테는 조금 뜻깊은 면접이었고.
하필 그날이 월례조회가 있었던 날이었고 월례조회 끝난 날 영화 보러 가는 날이었어요, 마침. 그래서 거의 몇 시간을 일했지.
막 수첩하고 이런 거 준비해가지고 하나도 놓칠까봐 막 긴장해가지고 막 인계를 받았던 그런 기억은 나는데,
아, 이제 내가 여기 일을 하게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니까 구석구석 이제 이렇게 소개를 받으면서 아, 내가 여기를 사랑해야 되는 곳이구나. <laughs>
아무래도 병원에서 물 터졌을 때 정말 아무런 생각, 머리가 하얘진다는 그런 느낌?
그리고 우리 병원에 물난리 났을 때, 물 터졌을 때 왔는데 물이 막 진짜 한강인 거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.
제가 들어오고 나서 다른 이제 멤버들이 1년 정도 되면서 이제 멤버 교체가 한 좀 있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이 처음에 이제 들어오자마자 애들이 좀 나가기 시작을 하니까 조금 멤버 교체되면서 OT랑 뭐 그런 부분들이 저도 잘 모르는데 그때는
그 병원장님께서 이 훈시 말씀으로 맹부주취라는 이런 사자성어를 가지고 말씀을 쭉 해주신 부분이 계셨거든요. 환자분들한테 모쪼록 친절하게 성심을 다해서 환자분들 모셔달라는 그런 당부의 메시지를 갖고
오래 볼 수 있는 시간이 없었고 그냥 잠깐 잠깐씩 보는 그런 시간이었는데 여기서는 이제 좀 보는 시간도 길고 대화도 좀 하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환자분들과도 좀 약간 친분이 좀 생긴 것 같고 일단 직원분들이랑 너무 잘 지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한 달 시술 개수가 400개를 넘은 건가 그 정도 기억되고 일일 최대 개수도 많았던 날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때가 뭐 일적으로는 조금 힘들었어도 끝나고 나니까 뭐 집에 퇴근하는 게 보람찼고
생각을 잘 안 하니까, 그런 생각을 잘 안 하니까 처음에 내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병원을 입사를 했고 출근을 하고 어떻게 일을 해야겠다라는 걸 잊으면서 지내기는 하지만
앞으로만 달리기 바빴지 그 뒤로는 생각을 하기 힘들었는데 뭐 새로 입사할 때 그 기분이랑 면접 볼 때 기분 뭐 이런 걸 새롭게 느낄 수 있게 해줘서
이번에 결혼도 <laughs> 하게 되고 참 제가 직장생활 하면서 가장 오래 있었던 곳이거든요. 그래서 나름 저에게는 세바른 병원이 참 여러모로 진짜 의미가 크고
저희 서비스 지원팀 이제 그 좁은 공간에서 환자들 상담하면서 고생 많이 하는데 그래도 웃으면서 다 같이 계속 함께 일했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전 팀장님이 아닙니다. <laughs> 제가 그날 홍보를 가는지 안 가는지 어디로 갈지는 제가 정하는 게 아니니까 저에게 묻지 말아주세요. <laughs> 제발.
일로서 만나가지고 뭐 각자의 입장은 다르지만 이렇게 귀한 인연으로 만났는데 헤어져서 어디서 어떻게 만나더라도 참 반갑고 행복한 이렇게 회고의 그런 만남이 될 수 있도록
필요했을 때 다들 아무런 돈말 안 하고 잘 도와주셨던 거, 그때는 진짜 눈물 날 것 같았던.
앞으로도 인간미 있게 지각을 해주면 좋겠어. <laughs> 벌금을 받아서 맛있는 거 사볼게. 앞으로도 같이 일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, 너무 잘 따라와서 다들 너무 고맙고, 이렇게 우리 종종 뭐 놀러나 이런 것도 한 번씩 가면 좋을 것 같아. 안녕.